두 번째 짧은 포인트, 면접 울렁증에 대처하는 방법. 차오! 면접 울렁증에 대처하는 방법, 짧은 포인트 두 번째. 자, 여러분들 면접 울렁증 누구나 다 겪고 있는 겁니다. 특히 면접 경험이 별로 없으신 분들은 특히 더 심해요. 저 같은 경우는 사회공포증을 겪고 있기 때문에 면접 울렁증이 더 심했어요. 와, 죽는 줄 알았어. 처음 면접장에 들어가서 말을 하는데 양 목소리가 나오는 거야. 와우. 자기소개 할 때부터 양 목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죽는 줄 알았어요. 자, 면접 울렁증을 극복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인터넷에 떠도는 예상 질문들 엄청 많습니다. 그런 것들 한 5가지 준비해 놓고 그 5가지를 바탕으로 본인이 직접 말을 하면서 연습을 하면 돼요. 다시 말하면은 실제라고 가정하고 앞에 면접관들이 있다는 상상을 하시고 면접할 때 답변을 하시면은 면접 울렁증이 좀 없어질 겁니다. 물론 초반에는 면접 답변하다가 면접이 막힐 때도 있고 면접하는 중간에 답변하는 중간에 기억이 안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면접 연습할 때이니까는 얼마든지 복구가 가능해. 리플레이가 가능해. 그럼 다시 처음부터 또 말하는 거야. 그래서 면접 울렁증을 극복하는 방법은 연습을 하면 되는데 상상을 하면서 앞에 면접관들이 최소한 3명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계속 말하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머릿속에 되뇌이는 연습을 하면은 면접 실력이 늘어나질 않아요. 그러니까는 면접 답변을 직접 말하는 연습을 꾸준하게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면접 울렁증을 극복하는 방법은 이런 방법이 있고, 또 두 번째 방법은 본인의 스펙과 비추어 봤을 때 레벨 높은 기업들보다는 레벨이 낮은 기업들, 본인의 수준보다 레벨이 낮은 기업들에 지원을 해서 면접 경험을 많이 쌓는 게 두 번째 방법이기도 합니다. 면접 울렁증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정말 간절히 원하는 회사일수록 내 마음이 당겨져 있기 때문에 긴장이 많이 되는데, 엄청 긴장 많이 타는데 그러지 말고 좀 더 편안한 기업의 면접 경험들을 쌓아서 그걸 바탕으로 내가 원하는 기업에서 그 면접 쌓았던 내공을 풀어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